조선시대 먹방, 정약용이 제 를 쓰다. 한방소육도. 조선에도 먹방이 있었다. 유튜브 최고 인기 콘텐츠인 먹방. 그런데 200년 전인 조선에도 있었다고. 한방소육도, 난로 옆에 둘러앉아 즐기는 진짜 먹방. 이 그림은 정조 때 난로 옆에 둘러앉아 고기를 구워 먹는 장면을 담고 있는 난로회를 표현했다. 뜨겁게 달궈진 화로 위에 소고기와 술잔을 기울이는 사람들. 정약용이 감탄하여 제를 남기다. 해진 갓 소매를 걷고 난로에 다가앉아 비난한 선비 가장 기쁜 때로구나. 꾸르륵 삼키니 누가 욕하지 않으랴만 성낸 물고기처럼 눈 튀어나온들 걱정할 것 없다오. 화로에 고기를 구우며 따뜻한 마음을 나눈다는 뜻의 난로회의 모습을 묘사한 정약용의 글이다. 조선의 먹방 대 현대판 먹방. 고기 앞에는 국경도 시대도 없다. 삼겹살, 바베큐, 브라질의 슈아스코까지. 불 앞에서 나누는 고기 한 점의 행복. 먹는다는 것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다. 함께하는 행복이다. 음식을 함께 나누는 즐거움은 시대를 초월한 인류의 기쁨이다. 오늘 여러분의 식사는 누구와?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. 궁금한 것은 댓글로.